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일찍 빨리빨리 보여드릴 건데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연락 주시고요. 자, 이거 팔월 말까지 보관을 해드립니다. 자, 팔월 말까지도 보관을 해드리는데 십오일부터 출하를 할 건데 여쭤볼 거예요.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시는 아이 보관했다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연락을 드릴 거고요. 택배비는 오만 원 이상이면은 택배비 제 없어요. 자, 그럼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백이십 번이고요. 마리아금 철화예요. 자, 요렇게 사이즈 재면은 어, 이거 마리아금 철화 아닌데? 엘크혼금 철화입니다. 엘크혼금 철화예요. 마리아금 철화 아니에요. 엘크혼금 철화. 어, 엘크혼금 철화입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 요렇게 재면은 칠 센티미터 나오고 요렇게 재면은 십일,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예요. 자, 철화 엮임 완전히 끝까지 엮이진 않았는데 요렇게 좋습니다. 요런 아이는 크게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근데 나중에 커팅까지 충분히 가능하니까 해보셔도 되겠죠. 자, 엘, 마리, 어, 엘크혼금 철화 요렇게 예쁜 아이, 사이즈 정말 좋아요. 사이즈 좋은 아이 이거 사 점 오만 원, 사만 오천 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자, 조금 큰 사이즈 찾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나는 작은 거 싫어, 조금 크게부터 키워보실래 볼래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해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백이십일 번, 이거 마리아금 쌩얼 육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재면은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조금 안 나와요. 십일 센티미터 조금 안 나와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렇게 금 좋고요. 어, 사이즈 정말 크고 좋습니다. 요렇게 좋은 아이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자, 육만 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마리아금 생얼 이십일, 어, 사백이십일 번 육만 원입니다. 자, 육만 원에 이렇게 생얼 예쁜 아이 한번 드려볼게요. 자, 사이즈 좋고 층수도 좋아요. 금도 잘 들었고요. 전체적으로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요런 아이 사백이십이 번 마리아금 철화 팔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얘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네요. 요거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요렇게 재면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자, 철화 엮임 보세요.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셔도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요렇게 큰 아이, 어, 철화 집에 크게 한번 키워보실 분들 이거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사백이십이 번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사백이십삼 번 요거 엘크혼금 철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사백이십삼 번 삼만 오천 원이에요. 제가 빨리 보여드려도 전체적으로 한 번씩은 다 훑어드리기 때문에 보시고 금방 구-, 어, 딱 보실 수 있어요. 사이즈는 칠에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철화 엮임만 요렇게 재면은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철화 엮임 요렇게 좋고 금 잘 들었고요. 어, 요쪽에서는 약간 부족해요. 음, 요렇게 층수 좋고 멋진 아이, 금도 잘 들었고 요렇게 보셔가지고 마음에 드시면 요 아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백이십삼 번이고 요 아이도 좀 크게 키우는 거 추천드립니다. 사백이십삼 번 삼만 오천 원이고요. 사백이십이 번, 어, 요 앞에 아이랑 같이 커팅을 했나봐요. 어, 팔 점 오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이 아이는 오만 원인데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와, 철화 엮임 보세요. 여기서부터 이쪽은 살짝 모자라요. 어, 저거 딱 반인 것 같아요. 자, 층수 보세요. 와, 진짜 좋다. 요런 아이는 어, 엘크혼금 철화는 포 뜨는 것보다는 갈라주시는 게 더 좋아요. 반을 뚝 따시는 거죠. 포 뜨면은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어서 포 뜨는 것보다 가르시는 게 더 나아요. 자, 사백이십이 번 엘크혼금 철화 오만 원입니다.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자, 층수는 기가 막힙니다, 진짜. 자, 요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 음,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자, 다음은 사백이십일 번이고요. 이 아이는 앞뒤로 철화 엮임이 너무 좋아요. 육 센티미터. 그리고 요렇게 재면은 팔 센티미터. 자, 금 너무 잘 들었어요. 와, 이제 철화 엮임. 요 아이 제가 강추드립니다. 사만 오천 원입니다. 가격도 저렴한데 철화 엮임도 이렇게 좋고 양옆으로 제 있어서 얘는 크게 키워도 되고, 어, 여러 방면으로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백이십일 번 엘크혼금 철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금 너무 잘 들었고요. 정말 예쁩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사백이십일 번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아이 사만 오천 원 한번 드려볼게요. 사백이십육 번 이 아이는 엘크혼금 철화입니다. 색감 되게 좋죠. 색감 보세요. 와, 철화 엮임도 좋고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오 센티미터. 요렇게 재면은 육 점 오 센티미터. 자, 금 너무 잘 들었고요. 철화 엮임 보세요. 요렇게 좋습니다. 철화 엮임 상당히 좋아갖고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사백이십육 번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에 저렴한 아이 한번 드려볼게요. 자, 요 아이 탱글탱글 예쁩니다. 요런 아이 해보셔도 될 것 같고, 사백이십칠 번 요거 이만 원입니다. 자, 탱글탱글한 아이 좀 작은 사이즈예요. 요렇게 재면은 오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요렇게 재면은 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탱글탱글 정말 예쁩니다. 어, 철화 엮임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층수 좋고요. 여기도 층수 좋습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어, 사백이십칠 번 엘크혼금 철화 가격은 이만 원에 드려볼게요. 금 정말 잘 들었어요. 정말 예쁩니다. 작은 사이즈 요런 아이부터 한번 키워보시는 거예요. 사백이십칠 번 추천드려요. 자, 사백이십팔 번 이만 오천 원인데 요 아이도 상당히 좋네요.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오 점 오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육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 해가지고 철화 엮임도 좋고 금도 잘 들었어요. 이렇게 금도 너무 예쁘게 잘 들었고 탱글탱글 정말 예쁩니다. 자, 예쁘죠? 층수도 엄청 좋아요. 층수도 너무 좋아갖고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백이십팔 번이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사백이십구 번 요런 아이, 어, 마리아금 철화, 철화 엮임 정말 좋아갖고 얘는 커팅 추천드려요. 바로 반만 커팅해도, 어, 한 사 센티미터짜리 두 개는 나오겠어요. 그러네요. 사 센티미터에서 사 점 오 센티미터짜리 두 개 나와요. 층수도 좋고 철화 엮임도 상당히 좋아갖고 요런 아이, 어, 사백이십구 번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추천드립니다. 사백삼십 번이고요. 이 아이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엘크혼금 철화 이만 오천 원인데 와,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렇게 재면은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철화 엮임 보세요. 자, 너무 좋죠. 철화 엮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너무 좋아갖고, 자, 요거는 가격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사백삼십 번. 자, 빨리빨리 보여드려요. 자, 어차피 엘크혼금 철화, 마리아금 철화 이런 종류는 다들 보실 줄 아시니까 오늘은 조금 빨리 설명을 할게요. 자, 이렇게 사백삼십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사백삼십일 번이고요. 이거 이만 원입니다. 사백삼십일 번 이만 원. 사이즈는 어, 오 점 오 센티미터. 어, 아, 생얼 요렇게 예쁩니다. <gasps> 진짜 예쁘다 이거. 자, 요런 아이 구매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금 너무 잘 들었죠? 자, 전체적으로 예쁘게 생겼고 사백삼십일 번 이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 사백삼십이 번 이만 오천 원이고요. 마, 와, 철화 엮임 보세요. 제가 좋은 것만 고르긴 했네요. 오 점 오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렇게 예쁜 마-, 어, 엘크혼금 철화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철화 저기 층수가 이렇게 좋아요. 자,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백삼십이 번이고 이만 오천 원입니다. 한번 키워보세요, 요런 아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렸는데 대품도 좀 있어요. 큰 아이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의 썸네일은 이 아이로 하겠습니다. 썸네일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음, 예쁜 생얼, 아니 철화 탁 찍어갖고 오늘 얘네, 얘가 썸네일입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팔월 말까지도 보관해드리니까, 어, 문자 주시면 되고요. 어, 여름 딱 나갔고 나, 다음에 받으셔가지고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전 영상 여기까지 하고 오후 영상에서 또 뵐게요. 예, 감사합니다. 부자재 영상입니다. 부자재. 어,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콘티. 콘티 뭔지 아시죠? 영양제입니다. 영양제. 어, 요거는 위에다가 뿌려갖고, 음, 관수시마다 맞네. 토양 위에 이제 물 줄 때 이렇게 어, 그, 이렇게 화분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몇 알씩 뿌려주는 거예요. 얘는 좀 잘 녹는다네요. 얘가 콘티 영양 비료인데, 아니, 콘티인데 얘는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이거 육천 원. 콘티들 많이 쓰시죠? 이거 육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프랄린이에요. 프랄린이라고 이게, 어, 루톤 아시죠? 루톤. 루톤. 루톤인데, 어, 루톤보다 좀 나은 것 같아서 이것도 들여왔어요. 이거는 가격이 만 오천 원이에요. 루톤 대용으로 쓰시는 거예요. 루톤이에요, 루톤. 자, 이거는 커팅하고 톡톡톡톡 뿌려주시거나 뭐 그런 용도로 쓰시는 거고, 어, 여기 써져 있네요. 자, 이렇게 물에 희석해서도 쓰나 보다.
그러네. 상처 부위에 도포한다라고 써져 있네요. 그러니까 어, 커팅을 하셨을 때 거기다가 이렇게 발라주거나 뿌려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뿌리 활착제. 어, 뿌리 활착제예요. 뿌리 활착제, 발근제라고도 하죠. 어, 발근, 여기 써져 있죠. 발근이라고. 자, 이거는 루츠입니다. 루츠. 루츠는 가격이 만 팔천 원. 음, 만 팔천 원이에요. 어, 뿌리 활, 뿌리 활착제, 발근제, 어, 루츠. 자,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칼슘제. 칼슘제는 종류가 좀 있어요. 저희가 그러니까 칼슘, 영양제, 뭐 칼슘제 있는데, 칼슘제는 요거 베로나. 자, 이거 조금만 소량만 쓰시는 건데 이만 원. 이거 한 통에 이만 원입니다. 저희는 이게 엄청 좋다 그래서 들여와 갖고 이렇게 하고 있고, 요거 이만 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이만 원에 이만 원이고, 그 다음은 요거 커팅칼 핀셋 이런 건데, 요거는 넓은 커팅칼, 이것도 만 팔천 원이에요. 만 팔천 원에 드려요. 자, 이거는 이제 큰 거 커팅 하시는 분들, 여기 다 끝에 다 갈아서 나가니까 어, 요것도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거 만 팔천 원입니다. 만 팔천 원. 자, 이거 커팅칼. 자, 이 구형 커팅칼이에요. 하지만 요것도 잘 갈아서 나가니까 만 팔천 원에 드려볼게요. 요거 이렇게 만 팔천 원짜리 구형 커팅칼. 그리고 요거 핀셋, 이거 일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일제로 알고 있어요. 어, 일제로 샀는데 일제가 아무래도 내구성이 좀 더 좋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갖고 어, 여기가 원래 똑똑 부러지는데 일제도 아예 안 부러지는 건 아닌데 더 늦게, 어, 더 오래 쓸 수 있어요. 자, 이거 만 팔천 원. 요것도 만 팔천 원입니다. 이게 아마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십팔에서 이십 센티미터. 자, 이것도 만 팔천 원. 뒤에는 주걱이에요. 주걱으로, 주걱으로 되네. 그 다음은 깔망. 깔망은 한 장에 오백 원. 오백 원에 드려볼게요. 오백 원. 이거 오백 원입니다. 오백 원. 어, 오백 원. 그리고 요거 별꽂이는 저희가 이거는 사실 판매용이 아니, 어, 판매 위주가 아니라 어, 우리 구독자님들 다이소마다 이게 있긴 있어요. 근데 전체 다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저도 어, 이걸 살려고 어느 다이소 가보면 어디는 없고 어디는 있고 그래요. 그래갖고 이거를 동네에서 구하기 힘드신, 시-, 어, 힘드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다이소에 부탁해서 저희가 이렇게 많이 사다 놓고 똑같은 가격 천 원짜리를 천 원에 판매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상 별꽂이를 못 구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서비스 대용으로 약간 하는 식이라서 어, 천 원, 이건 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거 에어브로어 뽁뽁이죠. 뽁뽁이는 어, 보니까 이게 작은 게 있어요. 다이소 가면 이게 작은 게 있어요. 요거 한 반만한 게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뽁뽁뽁뽁 하다 보면은 파-, 손이 좀 힘들더라고요. 저도 조금 불편해요, 그게. 어, 그래갖고 이렇게 큰 뽁뽁이, 대형 뽁뽁이, 이거는 좀 어, 대형 뽁뽁이라서 아무래도 누르면은 바람도 더 세게 나가고, 어, 손이 덜 힘듭니다. 그래서 이걸 쓰는 거예요. 작은 뽁뽁이로 다 털으시려, 많은 다육이 다 털으시려고 그러면 솔직히 손 아파요, 저희도. 자, 그렇구요. 그 다음에 깍지약. 깍지약은 육천 원입니다. 이거는 처음 보는데? 이런 게 있네요. 이거는 뭐예요? 아, 조그만한 거구나. 이건 말고 이 스프레이가 육천 원. 음, 깍지약이죠. 녹깍지, 이름 녹깍지입니다. 이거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그 다음에 이거는 시겔믹스, 이건 영양제죠. 영양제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 이거 이만 오천 원. 이것도 영양제예요. 어. 그리고 또 영양제가 또 있는데 이거는 많이들 아시죠? 메네델. 메네델인데 작은 거 한 병, 이거는 팔천 원이에요. 어, 사실상 많이 안 쓰시니까. 이 큰 거는 따로 판매를 안 하고요. 요, 요 지금 이게 오백 밀리리터짜리예요. 이건 이만 오천 원. 자, 이것도 이만 오천 원에 드려요. 어, 양은 다 소량으로 쓰기 때문에, 어, 오래오래 쓰시니까 저는 팔천 원짜리를, 어, 차근차근 하시는 것도, 근데 양이 많다면 요 정도 써도 되겠죠. 두고두고 쓰면 되니까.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름표. 이름표는 전부 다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음, 이름표. 저희가 보통 많이 쓰는 이름표죠. 그냥 이렇게 이름 적어놓고 하는 이름표. 이거 삼천 원. 작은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요런 이름표도 있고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이름표도 있고, 그런데, 어, 대부분 이걸 쓰셔요. 이거 삼천 원입니다. 자, 이름표. 아, 대는 또 가격이 다르구나. 대, 이거 큰 거예요. 이거는 상당히 커요. 어, 지금 비교해보면 상당히 크고 긴 거. 자, 보면은 요거랑 이렇게 비교해보면 요건 작은 거죠. 요건 이렇게 큰 거. 이건 오천 원입니다. 개수는 한 열 개 좀 넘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열 개에서 열다섯 개 들어있는 것 같고, 요거는 많이 들어있어요. 그냥 많이 들어있네요. 자, 이거는, 음, 삼천 원, 요거는 오천 원, 오천 원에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떤 걸 보여드려야 되나. 다음은 로얄 산야초. 이거 십 리터예요. 십 리터. 산야초가 저희가 두 개를 갖고 있는데, 하나는 로얄, 이 로얄 써져 있는 로얄 산야초고, 이건 만 오천 원이에요. 음, 이거는 십 리터에 만 오천 원이고, 또 산야초가 하나 더 있어요. 어, 산야초 여기 지금 보면 녹소토, 소성토, 제오라이트, 휴가토, 더블 스몰 사이즈, 경성 뭐 여러가지 들어가갖고 써져 있어요. 삽목을 하실 때 매우 용이합니다. 흡수, 배수, 보습작용과 뿌리 활착에도 매우 뛰어난 제품입니다. 뿌리 활착에도 상당히 좋대요. 자, 요런 흙, 여기에 골드 산야초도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골드 산야초죠. 골드 산야초는 이거 제가 쓰던 건데, 어, 이거는 골드예요. 이거는 오 리터에, 오 리터에 만 오천 원입니다. 아, 만 육천 원입니다. 어, 저거보다 한 두 배 정도 비싸네요. 두 배 이상 비싸네요. 어, 근데 뭔가 더 좋겠죠? 여기도 써져 있네요. 어, 제오라이트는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본, 보냉 성질이 있다. 어, 신화가 잘 나온다. 음. 오. 여기 보면은 보수력, 통기성, 배수성, 보비력 에 타, 탁월하다 써져 있네요. 어, 어쨌든 좋은 거니까 많이들, 어, 산야초 구매 엄청 많이 해주셔요. 어, 골드 좋, 골드가 사실 더 많이 나가더라고요. 로얄도 잘 나가는데 골드가 좀 더 잘 나가요. 원료는 제오라이트, 제오, 어, 제오라이트, 세라믹 이렇게 많이 나, 많이 들어있대요. 자, 좋은 거니까 이렇게 많이 넣겠죠. 자, 요거 포대로 사면은 만 육천 원. 그 다음에 저희 뭐 많아요. 어, 상토도 있고, 어, 이렇게 그냥 이런 무슨 상토도 있고, 그 다음에 에스라이트도 있고. 그런데 포대로 구매하실 때는 문의 주세요. 문의 주시면 제가 가격 말씀드릴게요. 자, 포대로 필요하신 분들도 연락 주시고요. 다음은 난석. 난석도 포대로 판매를 할 테지만, 음, 저희가 세, 소분해 놓은 게 있으니까 보시고, 어, 난석 대자 삼천 원이고요. 요렇게 큰 봉지에 가요. 자, 대자 삼천 원. 그 중립, 이것도 삼천 원. 중립도 삼천 원이고요. 난석. 소립도 있어요. 소립도. 소립도 있는데 소립은 이천 원이에요. 근데 이렇게 큰 봉지는 아닐 거예요. 자, 이렇고. 그 다음에 이거 훈탄. 어, 훈탄 천 원. 훈탄 천 원이죠. 그 다음에 이게 뭐지? 이건 저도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더라? 이거는 잠시만요. 이건 이름 써진 그대로 이게 펄라이트네요. 펄라이트 천 원. 어, 펄라이트 밑에 써져 있었네요. 펄라이트 천 원. 에스라이트랑 헷갈렸어요. 다음은 이거 산야초죠. 산야초. 산야초는 요만큼 다이소 봉지, 어, 소자 봉지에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건 녹소토. 녹소토. 자, 요렇게 약간 누리끼리한 녹소토 요거고, 요거는 가격이 이천 원. 그 다음에 마사. 마사. 이거는 중립이죠. 저희는 중립하고 소립만 써요. 근데 중립은 뭐냐면, 중립은 바닥에, 어, 이 분에 심을 때 바닥에다 깔아주고, 그 다음에 이 소립은, 어, 위에, 다육이를 심고 위에다 깔아주더라고요. 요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가격이 각 이천 원씩, 소자 이천 원, 중자 이천 원. 그 다음에 이거는 에스라이트. 에스라이트 같죠? 에스라이트는, 어, 저희는 잎꽂이나 아니면은 뭐 뿌리 내릴 때, 어, 많이 쓰는데, 이게 가격이 사천 원. 음, 사천 원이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난석이죠. 아까 소립 말, 말씀드렸는데 난석 소립 제가 어, 작은 봉지에 이천 원이라 했잖아요. 이게 이천 원입니다. 자, 이천 원. 그 다음은 이거는 슈가토. 슈가토도 이천 원. 그 다음에 거름. 거름도 있네요. 거름은 여기 오면서 새로 생긴 것 같은데 거름도 이천 원. 그 다음에 이건 상토. 상토는 천 원입니다. 천 원. 상토 천 원. 그냥 일반 상토예요. 일반 상토랑 저희가 산, 어, 판매하는 그 금흙이랑 달라요. 이 비빔밥 흙, 이게 뭐가 들어있냐면 요렇게 많이 들어있는데, 뭐 거름도 들어있고 에스라이트도 들어있고, 뭐 여기에 녹서토에 뭐, 음, 녹서토에 여기 마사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사-, 산야초도 있고 막 되게 많아요. 열 가지 이상 훈탄, 훈탄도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 막 들어가는데, 요렇게 섞어 가지고, 어, 판매를 하는 건데, 이거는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사천 원에 저희 흙 써보신 분들은 아셔요. 정말 좋은 거. 자, 그렇게 사용해 보시는 거죠. 자, 이거는 사천 원. 어, 키로당 사천 원이죠. 이거는, 어, 담으면은 이제 애들마다 가-, 어, 무게가 조금씩 다르지만, 어, 육백 그램에서 팔백 그램 정도 나온, 육백 그램에서 팔백 그램 나오신다, 나온다고 보면 되고, 얘는 무조건 일 킬로그램예요. 일 킬로그램 담겨서 나가니까 사천 원. 일 킬로그램에 키로당 사천 원이에요. 어, 그 다음에 이거 삽목판. 삽목판은 삼천 원. 자, 이거는 일반 농장에서 쓰는 삽목판이죠. 삽목판 삼천 원. 자, 요거는 저면관수통. 저면관수통이죠. 어, 저면관수통 이거는 사천 원. 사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어, 미니 삽목판. 얘 거의 반 사이즈예요. 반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반 조금 안 되는구나. 자, 요거는 구멍 뚫린 거든 안 뚫린 거든 구멍 뚫린 게 있고요. 구멍 안 뚫린 게 있어요. 둘 다, 둘 다 천오백 원입니다. 천오백 원. 자, 그렇고 그 다음에 풀분으로 가볼게요. 풀분은 자, 십 센티미터는 육백 원, 어, 십 센티미터, 입구가 십 센티미터로 알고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팔백 원, 그 다음에 십오 센티미터 천 원, 십육 센티미터 천육백 원. 그리고 자, 큰 거, 이 큰 거 요거 이천육백 원. 자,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이십 몇 센치 나오더라? 음, 십팔, 이십이 센티미터였나? 아무튼 이게 이천육백 원이에요. 어, 요거 이천육백 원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새로 들어온 거죠. 녹분, 녹분 찾으시는 분들 많았어요. 녹분도 이제 판매를 합니다. 녹분 판매하는데 녹분은 사 호. 음, 정말 여기다 다육이 심으면 멋지더라고요. 어, 검은색 풀분 말고 조금 스타일 내고 싶으신 분들 이런 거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사, 사 호가 이천 원, 오 호가 그러니까 사 호가 십오 센티미터예요. 어, 십오 센티미터고 오 호가 십칠 센티미터, 어, 이천사백 원. 그 다음에 육 호가 십구 센티미터 삼천사백 원. 자, 다 똑같이 생겼어요. 크기만 좀씩 달라요. 그 다음에 칠 호 이십이 센티미터 사천 원. 사천 원이고요. 이십이 센티미터예요. 그 다음에 팔 호, 팔 호가 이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큰 거, 음, 사천육백 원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부자재 판매까지 하고 있어요. 자, 요렇게 많은 부자재들 판매하니까 이 원형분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주세요. 자, 요거는 지금 당장의 가격은 모르고, 그 다음에 요것보다 큰 요 분도 있어요. 더 큰 거, 엄청 큰 거. 아이고, 이거는 아까 요 이십오 센티미터짜리보다도 큰 거 같은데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다. 자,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그러네요. 비슷하죠? 어, 비슷해요. 여기가 약간 넓어서 그렇지 얘보다 살짝 크니까 한 이십육 센티미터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십육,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 요거까지 있으니까 요 큰 거는 따로 연락을 주세요. 어, 여쭤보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랑 요거까지. 그래서 원형분까지. 원형분도 멋있어요. 자, 요 옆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패턴이 싹 들어가갖고, 어, 요렇게 예쁘니까 요렇게까지 해갖고 부자재 영상입니다. 자, 부자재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